현역가왕 린 김다현 편파 판정 논란, 댓글 해명 봄날은 간다 가버린 사랑. 현역가왕을 시청하다가 린과 김다현의 데스매치 무대를 우연히 보게 되었다. 김다현은 가버린 사랑으로 나이답지 않은 성숙한 무대를 선보였고 린은 봄날은 간다를 불렀다. 가사 실수가 있었지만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큰 점수차로 승리했다. 그러나 이 대결에 대해서 린이 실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승리를 했다는 것에 대한 편파 판정 논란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논란이 퍼지자 린은 직접 댓글로 심경을 밝혔다. 하차에 관련한 댓글도 보았고 고민을 안 했던 것은 아니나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며 가사 실수에 대한 부분도 많이 부끄럽다 언급했다. 또 김다현과 린의 불화설까지 제기되었다고 한다. 그러나 현장에서 둘은 누구보다 친하며 김다현이 제작진에게 내가 봐도 속상한데 언니는 얼마나 속상할까라고 말했다고 하며 불화설을 일축했다. 현역가왕의 심사위원은 남진, 심수봉, 주현미가 맡고 있는데 그 어떤 제작진이 판정 개입을 할 수 있겠나라는 의견이 제시됐다. 내가 직접 봤을 때는 사실 심사위원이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두고 평가하는지 알 수 없지만 가사 실수는 가려질 만큼의 다른 부분이 뛰어났다고 생각하여 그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싶다. 내가 듣기로는 린이 엄청나게 완벽하고 뛰어난 무대를 했다기보다는 김다현이 이번 무대에서는 선곡의 미스일까 조금 임팩트가 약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에 반해 린은 발라드 가수답게 감정선과 표현력이 좋게 느껴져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높은 무대를 만들어냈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사 실수는 있었지만 그러나 온전히 정통 트로트 장르 안에서만 평가했을 때는 또 다른 평가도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정통 트로트라기보다는 린 특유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느낌이었다. 린 김다현 불화설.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논란이 제기된 것 같은데 발라드 가수가 트로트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런가 린이 현역가왕에 출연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이 많아 보였다. 여기서 하차하는 것은 본인에게 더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동안 가수 활동의 공력으로 앞으로 완벽한 무대를 보여준다면 여론은 또 언제든 뒤집힐 수 있다고 생각한다. 정말 프로그램 자체가 누구의 의도대로 판정이 달라지는 거면 오디션 대결 프로그램을 어떻게 믿고 볼 수 있을까? 앞으로도 절대 그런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